멀리 가지 마십시오. 중고차연구소 김중명입니다. 중고차연구소에서는 최고 핫한 차량을 또 매입을 해왔습니다. 지금 상품화가 다 돼가지고요. 브이아이피 백이고 옵션 없는 게 없고 키로수 잡고 그 최고죠 뭐. 새, 이런 게 또 새 차 같은 중고차라고 생각하는데 뭐 중고차 고르기가 쉽지 않잖아요. 제 말 믿어주시고요. 오늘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어느 분이 가져갈지 모르지만 땡 잡는 겁니다. 땡. <laughs> 자, 오일 갈고 오만 오천 원 받고 미세 누유라든가 녹이라든가 소모품 교환 시기가 됐는지는 확인해 드리겠습니다. 수원에 보시면은 도이치하고 에스케이 브이원 모터스가 있는데요. 뭐 수많은 유튜브 채널이 있잖아요. 젊은 친구들도 많은데 그 중에 나이 육십 먹고 또 열심히 유튜브를 하고 있는데 감히 뭐 젊은 친구들한테는 안 되죠. 그렇지만 나름대로 어, 이십오 년의 경력 가지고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이 없으면 잇몸으로 살아야죠. 뭐. 열심히 하고 있는데 좀 많이 좀 지도 편달 협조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스펙을 설명해 드리면요. 저는 비에이치 삼삼공 럭셔리 브이아이피 팩이고요. 이천십일 년 일월에 이천십일 년 형식이네요. 연식도 괜찮은 편이고 키로수가 아주 끝내주죠. 구만 사천백팔십칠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이고 휘발유에 다크 그레이입니다. 은색이 아니고 이 색상도 뭐 예쁘죠. 성능 점검 기록표를 보면요. 사고는 오, 단순히 하나도 없는데, 아, 운전석 뒤 휀다, 휀다가 더블유 판금이 들어가서 사고가 있는 걸로 찍힙니다. 진짜 뭐 이 정도면은 관리 잘한 차죠 뭐. 자, 그럼 외관 꼼꼼히 또 설명을 해 드리겠습니다. 앞에 라이트 보시면은 백화현상 없이 아주 깨끗하죠. 그리고 마크는 뭐 좀 어디 갔네요. 이거는 제가 또 교환을 해놔야죠. 그리고 앞에 뭐 스마트 크루즈, 그 다음에 앞에 카메라까지 있는데 카메라는 약간 흐리더라고요. 좀 여기가 좀 백화현상이 있는데 이것도 복원이 되더만요. 사만 원 주면은 여기 이제 스마트 크루즈 하고 이거하고 복원이 되더라고요. 그리고 양쪽 안개등 깨지거나 백화현상 습기 없고 센서 네 개 견인고리도 있죠. 밑에 그릴 반바 기스는 없네요. 몰딩 자체가 엄청 깨끗해요. 기스 없고요. 끊긴 것도 없습니다. 양쪽 단차, 단차도 없고요. 본네트, 본네트도 뭐 터치한 자국도 없어요. 와, 엄청 깨끗합니다. 오늘 방금, 어, 상품화 돼가지고 광택내서 온 차량인데 여기가 실, 기스가 조금 하나 있네요. 여기 예, 현재로서는 돌빵 문콕 스크래치 없고 앞유리도 모래 맞은 자국만 있네요. 큰 돌빵은 없습니다. 휀다 보시면은요, 휀다도 날파리 모기 파리가 없는데 터치한 적도 없고 타이어 어우, 타이어는 곧 새 겁니다. 오우, 다행이다. 돈 버셨고요. 제 타이어 새 거일 때가 제가 가장 기분이 좋습니다. 리뷰하기가 신이 납니다. 그리고 휠도 기스 하나 없고요. 백미러도 깨지거나 기스 난 것 없이 하고요. 그 다음에 운전석 앞문이 벌하고 모기가 하나 있네요. 여기, 아, 여기가 콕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현재로서는 터치한 자국은 안 보이네요. 아, 여기 하나 있구나. 아, 죄송합니다. 여기 하나 있고 벌에 모기가 있고 터치한 자국 하나 있습니다. 그리고 뒷문. 뒷문도 보시면 모기 하나에 하나, 둘, 셋, 날파리가 한 서너 마리 있는데요. 여기도 코 터치하면서 그 다음에 여기도 이제 터치했는데 날파리가 보여요. 그렇지만 밑에는 터치한 자국도 없습니다. 천정도 썬루프도 있고요. 휠라 뭐 기스 흠집 까진 거 없습니다. 뒤 휀다, 휀다도 보시면은 날파리, 모기, 파리가 없고요. 터치한 자국은 여기 하나 있네요. 하나. 위에는 타이어는 새고 앞뒤가 똑같습니다. 그리고 휠은 기스가 조금 있네요. 뒤에 이제 보시면은 어우, 뒤에도 깨끗하네요. 대로등도 엘이디죠. 깨진 건 백 가지 이상 습기 없고, 마크는 뭐 새거나 다름없네요. 다행히. 그리고 몰딩도 뭐 물때, 기스, 흠집 하나도 없습니다. 뒤에 이제 반바 마우라는 돌출이고요. 센서 네 개, 그 다음 견인고리도 있는데 몰딩이 여기가 아, 끊겼네요. 여기가 좀 뒤로 후진하면서 끊긴 것 같아요. 이거 오게 틴데 아깝네요. 그리고 그냥 타셔도 돼요. 저 정도면은. 양쪽 단차도 보시면 단차도 없고, 이거 이제 교환하는데 한 사만 원 정도 들더라고요. 사, 오만 원. 자, 트렁크. 트렁크도 보시면은 이제 널찍하고요. 트렁크도 타이어 새 겁니다. 새 거. 돈 버셨고요. 공구도 다 있죠. 찾기까지. 배터리도 뭐 교환한 지 얼마 안 된 것 같은데요. 뒤에 보시면은 이제 곰팡이 슬거나 녹슬거나 습기, 먼지 하나 없습니다. 깨끗하죠. 여기 이제 여기가 더블유, 더블유. 트러, 트렁크에 이제 유리, 뒷유리도 썬팅이 잘 되어 있죠. 뽀글이 없이. 브레이크 등이 안 보이네. 자, 그리고 샤크 안테나도 새거, 새 겁니다. 새 거. 뒤 휀다, 휀다는 뭐 날파리, 모기, 파리도 없고 터치한 적 없이 깨끗하네요. 타이어는 새 거에 휠은 기스가 없습니다. 조수석 뒷문도 하나, 둘, 모기가 두 마리, 날파리가 두 마리, 두 마리, 두 마리 있고, 여기는 콕들이 좀 있네요. 터치한 자국 없습니다. 다행히. 그리고 조수석 앞문도 하나, 둘, 셋, 모기가 세 마리는 있는데 터치한 자국이, 에이, 물이, 물기구나. 세 마리는 있어요. 백미러도 여기 살짝 기스했는데 깨진 건 없습니다. 여기는 백미러 이상 없고요. 천정도 뭐 흠집 기스 까진 거 없고요. 휀다.
조수석 앞 휀다가 보시면은 날파리 모기 파리도 없고 터치 한 적 없고 타이어 새거에 휠은 조금 기스가 있고, 아, 양쪽으로 조수석 운전석 쪽으로 날파리 모기 벌도 있는데 그게 심한 정도, 이건 다 덴트로 잡히는 거예요. 뭐 그것 때문에 도색할 정도는 아니니까요. 혹시나 뭐 나는 진짜 뭐 흠집 하나 없이 날파리 벌 하나 없이 타고 싶다 하면은 덴트비 조금만 들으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뭐 별은 일곱 개, 타이어가 지금 새 거잖아요. 장점이고, 안에 설명해 드릴게요. 자, 또 이제 브이아이피팩이라 안에가 또 디자인이 틀리죠. 보면 썬팅도 잘 되어 있네요. 그리고 가죽도 기스 하나 없죠. 깨끗하고 미니 스피커 되어 있고, 도어 캐치 까칠한 거 시향하고 메모리 시트, 뒤에 커튼까지, 접이식 백미러, 백미러 조절 스위치, 문 잠금 스위치, 윈도우 스위치 네 개. 보세요. 도어 트림도 찢어지거나 까지거나 해진 거 없죠. 트렁크 스위치, 그 다음에 주유구 스위치가 여기 있습니다. 렉시콘 옵션이고, 어우, 스피커. 렉시콘만 찾는 분도 또 계시더라고요. 브이아이피팩이 많죠. 자, 앞에 또 카메라, 차선 이탈 방지, 브이디씨, 계기판 조절 스위치, 홀드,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그 다음에 핸들 전동 틸팅 작동 잘 되고요. 전동 시트, 시트도 볼까요? 시트도 와, 시트도 뭐 완전 새 거네요. 완전 새 거, 특이급 더 들을 거 없습니다. 조수석 설명해 드릴게요. 팔걸이도 끝내주고요. 야, 진짜 조수석 앞뒤로 운전석 조수석 시트가 새 거예요, 새 거. 두말하면 잔소리. 크게 A급. 안에 들어가서 설명해 드릴게요. 키는 이제 스마트 키가 두 개입니다. 뭐 엔진이야 뭐 끝내주겠죠. 자, 우드 핸들, 핸들 새 거입니다, 새 거. 사용 하나도 없고요. 크루즈 컨트롤, 스마트 크루즈, 이 옵션이죠. 이 엄청 요즘 나온 차는 이게 웬만한 건 다 있잖아요. 옛날에는 진짜 새 차 가격이 엄청 비싼 차량이에요. 칠천 이상 넘어갈 것 같은데. 그리고 핸들 리모컨에 키로수가 구만 사천백구십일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이고, 다시방도 아주 끝내주네요. 기스 까진 거 해진 거 없습니다. 아주 상태가 좋아요. 여기는 이제 컵홀더 디아이에스, 이게 사오백짜리죠. 열선에 통풍까지, 통풍 이상 없고요. 앞뒤 반바 센서 스위치, 공기청정기, 배터리, 시가책, 십이 볼트 씨디. 내비는 고장 났습니다. 이십오만 원 투자를 해야 됩니다, 제가. 아, 남는 것도 없는데. 자, 그리고 가죽, 우드죠. 하이패스 정품에 선루프까지. 풀옵션이에요. 이 정도면 옛날에 이 정도면 풀옵션이죠, 뭐. 저 기아봉 우드에 우드 기스 하나 없죠. 와, 진짜 차량 끝내줍니다. 그리고 앞에 이제 카메라는 좀 흐려요. 이거는 뭐 의미 없습니다. 보고도 되더라고요. 이게 깜짝 놀랐어요. 저도 처음으로 알았는데, 블랙박스는 없습니다. 이십칠만 원짜리 십삼만 원에 소개는 또 해드리겠습니다. 뒤에 또 설명해 드릴게요. 자, 뒤에도 보시면은 이제 도어 트림 아주 뭐 새거나 다름없습니다. 키로수가 워낙 짧아서 그런지 썬팅도 루마 썬팅이고, 자, 우드 가죽 우드죠. 뭐 새거나 다름없고, 도어 캐치 까칠없이 양호하고, 미니 스피커, 윈도우 스위치 작동 잘 되죠. 스위치 옆에 우드도 기스 없죠. 도어 트림도 찢어지거나 까지거나 해진 거, 먼지때도 없고, 렉시콘 스피커 아주 상태가 최고입니다. 최고. 공조 시스템 기둥에 정상적으로 되어 있고, 에어백에 뒤에 시트 역시도 뭐 찢어지거나 까지거나 해진 거 없습니다. 담배빵 뭐 때 하나도 없죠. 여기 이제 기능이 많아요. 열선 시트, 전동 시트, 뒤에 커튼까지, 오디오 조절 스위치, 사물함, 시가잭 십이 볼트, 이제 컵홀더까지. 스키 넣을 수 있는 공간 없네요. 뒤에 보세요. 목받이도 새 거고, 공조 시스템 정상적으로 돼 있죠. 깨지지 않고, 조수석 시트 스위치 작동 잘 되고요. 매트는 기본, 천정 먼지때 하나도 없고, 뒤에 스피커가 세 개나 됩니다. 렉시콘 아닌데 뒤에 커튼까지. 야, 실내도 뭐 진짜 새거 새거. 별이 일곱 개. 엔진 소리 한번 들려드릴게요. 자, 시운전 한번 해봐야죠. 후방 카메라. 아주 후방 카메라는 끝내 새거나 다름없네요. 아, 진짜 뭐 엔진, 미션, 미미, 그 다음에 등속 조인트, 오모기아 다 이상 없고요. 척하면 압니다. 이 차 뭐 하체 이상 있을 리가 있겠습니까? 뭐 주행해보나만 하죠. 와, 진짜 이런 차 뭐 한 달에 한번 만날, 만날까 말까 하는 차량인데, 자, 또 하체 소리 한번 들려드려야죠. 혹시 모르니까. 오, 차도 뭐냐 스무스하네, 스무스해. 역시 대형 세단. 하체 소리도 한번 들려드리겠습니다. 와, 하체 소리도 뭐 전혀 이상 없습니다. 뭐 부싱, 링크, 쇼바, 어시스트, 로암 뭐 다 이상 없고요. 아, 앞유리도 열차단 썬팅 해놨네요. 흠집 하나 없습니다. 예, 이제 십오만 원인데 루마 썬팅, 열차단, 또 하체도 이상 없습니다. 합격이고요. 그러면은 또 주행 한번 또 해봐야죠. 타이어 소리, 드럼, alignment, 밸런스 맞나 맞나 또 확인을 해 드리겠습니다. 앞에 포르쉐 가는데요. 포르쉐 안 불었습니다. 이런 차. 와, 자, 나가고, 자, 브레이크 한번 밟아봐야죠. 밀리거나 쏠리는 것도 없고, 다 검증된 차량만 판매하니까요. 걱정 마시고. 또 이제, 야, 진짜 스무스하게 잘 나갑니다. 또 언덕 한번 올라가야죠. 또 언덕배기. 오우, 전혀 이상 없고요. 주행 성능도 뭐 최고나 다름없습니다. 자, 타이어 소리 안 나고, 뭐 떨리는 거, 그 다음에 드럼 다 이상 없고요. 주행 성능도 합격, 이상무. 엔진 소리 한번 들려드릴게요. 자, 엔진 뭐 전기차네, 전기차. 시동 걸렸는지 안 걸렸는지 분간이 안 됩니다. 이 정도로 차가 끝내줘요. 자, 이 차량 가격은 칠백구십만 원에 드리겠습니다. 가격은 마음에 든다, 착하다 생각하시면 계약금 삼십만 원 넣으시고 직접 오셔도 출고하셔도 되고 탁송 받으셔도 됩니다. 이 등은 의미 없다 했죠? 일 등 하셔가지고 구만 킬로대. 이게 예를 들어서 제 킬로 쓰면요, 어, 지금 십삼 년에 이십육만 정도 주행해야 돼요. 하지만 구만대니까 이런 차, 중고차 싸고 좋은 차, 가성비 최고죠. 중고차는 또 성적순이 아니라 했죠. 선착순이라고 했잖아요. 일 등 하셔야죠. 중고차 연구소는 두 가지 약속한다 했죠. 첫 번째는 제가 이렇게 직접 매입한 차량만 리뷰를 하고, 두 번째는 가장 큰 장점인 알선 수수료 안 받고, 세 번째는 전국 탁송 가능한데요. 탁송비하고 기름값은 소비자 부담, 대차는 할부도 가능합니다. 자, 사가시면서 폐차 있으면요, 폐차도 대행을 해드리고, 폐차 차량에 대해서는 탁송비와 기름값은 또 제가 부담을 해드리겠습니다. 그 채널 무수히 많지만 제가 이렇게 직접 잡아서 매입을 해서 다 점검하고 수리해서 파는 채널 중고차연구소 쉽지 않습니다. 자, 아무튼 좋은 차는 오래가지 않습니다. 기다려주지 않습니다. 따먹어야죠. 열심히 하겠습니다. 중고차연구소 김동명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